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디입니다. 오늘은 앵글이 <laughs> 뭔가 특이하죠? 어, 제가 여기 다꾸하는 방인데 여기가 벽면이거든요. 벽면을 제가 이렇게 꾸며놨어요. 뭐 엽서 같은 거를 달아놓기도 하고 뭐 키링이나 아니면 인형, 뭐 시계 뭐 이런 식으로 열심히 벽구를 해놨거든요. <laughs> 벽구는 벽 꾸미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타공판을 해가지고 벽을 열심히 꾸며놨어요. 뭐 이렇게 인형도 <laughs> 이렇게 달아놓고 뭐 제가 좋아하는 엽서, 엽서 같은 거랑 뭐 인형이랑 이런 거를 좀 이렇게 꾸며놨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키링 같은 것도 달아놨어요. 제가 열심히 모은 키링들 다 예쁘죠? 뭐 이렇게 가차 같은 것도 있고요. 뭐 제가 키링을 또 좋아해가지고 이런 키링 같은 거, 이렇게 귀여운 키링들, 뭐 가차, 이렇게 일본 예전에 여행 갔다가 뭐 사온 것들, 그리고 제가 만든 <laughs> 이런 비즈 키링 같은 것도 여기다 다 걸어놨어요. 갑자기 이렇게 제가 벽을 공개한 이유가 뭐냐면은 <laughs> 제가 다이소에서 얼마 전에 엄청난 거를 발견했거든요. 그거를 같이 꾸미기? 어, 보여드리려고 좀 갖고 왔습니다. 그게 뭔지 같이 봅시다. 짠! 제가 다이소에서 발견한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요거는, 어, 이렇게 위에 고리로 되어 있고요. 벽에 이렇게 걸 수 있는 월포켓이에요. 이렇게 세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약간 천 같기도 하면서 뒤쪽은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핀 버튼이나 그런 거를 꽂아가지고 데코를 하면 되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다이소에서 발견하고 바로 사왔습니다. <laughs> 혹시 이걸 구매하실 분들은 여기 정보가 있습니다. 벽걸이 포켓 스타 삼천 원이고요. 여기 뒤쪽에 품번도 있습니다. 품번 확인해서 혹시 구매하실 거면은 이 제품 찾아주시면 되고요. 어, 저는 스타 이걸 샀는데 이게 제가 그때 당시에 다이소에 갔을 때는 이게 두 가지 색상이었거든요. 전 이 핑크색 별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를 구매했는데 약간 청색? 그거는 색상이 좀 진해가지고 저는 이 제품을 선택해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꾸며볼 거예요. 이 월포켓을 꾸며가지고 벽에 걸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한번 이미지를 어디서 본 적이 있는데 이 제품에다가 막 이것저것 꾸며가지고 걸어놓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게 일본에, 일본 다이소에만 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는 이걸 한국에서 못 구하는 줄 알았는데 저희 매장 다이소에 가보니까 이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헐레벌떡 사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걸 좀 꾸며볼 건데 뭐 인형 같은 것도 제가 좀 갖고 왔고 다이소에서 얘도 사왔거든요.
얘는 이, 어, 이번 Cozy Autumn 시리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불 속 곰돌이 걸이 인형입니다. 이천 원이었고요. 품번은 여기 작게 써 있습니다. 제가 또 자막에도 달아놓을게요. 어, 요거는 제가 이따가 왜 샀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요새 활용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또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있고, 제가 이거를 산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 혹시 핀버튼 모으시나요? 제가 핀버튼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구매한 핀버튼도 있긴 하지만 막 선착순이나 뭐 요새 작가님들 통판에서 구매하다 보면은 이런 핀버튼 같은 거 선착순 특전으로 되게 많이 주시더라고요. 뭐 이렇게. 그래서 제가 생각보다 핀버튼이 되게 많아졌어요. <laughs> 제가 처음에는 이거 핀버튼 같은 거 왜 사지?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게 선착순으로 하나씩 받다 보니까 되게 예쁜 거예요. 뭐 이런 특전으로 받은 것도 있고. 그래서 모으다 보니까 이제 제가 제 돈 주고 직접 사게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많이 모았습니다. 여기 다, 다 핀버튼이에요, 이거. 그래서 요 많은 핀버튼들을 어떻게 사용할까 하다가 요새는 가방 꾸미기? 이런 것도 많이 하시고, 근데 저도 가방 꾸미기는 아직 가방을 못 사가지고 <laughs> 가방 꾸미기 하려면 또 가방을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아직 가방을 못 사가지고 이 핀버튼을 어디다 사용할까 하다가 이렇게, 어, 이런 핀버튼들을 여기다가 월포켓에다가 해가지고 꾸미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요거를 산 거거든요. 그러면 오늘 같이 요거 해가지고 꾸며봅시다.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도 처음이라 한번 같이 꾸며볼게요. 아니, 이 핀버튼들을 모아두기만 하니까 아깝더라고요. 쓰지는 못하고. 그래서 음, 귀여운 거 되게 많죠. 이게 제가 선착순으로 받은 것도 되게 많고 아니면 직접 구매한 것도 많습니다. 음흠, 어떤 거를 붙이면 예쁠까요? 그리고 이런 키링 핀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키링 핀도 예전에 구매해놨거든요. 이 키링 핀은 뒤쪽에 이렇게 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핀을 꽂은 다음에 이 구멍에다가 뭐 고리 군번줄로 되어 있는 키링 같은 거 걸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오늘 활용해 볼 겁니다. 일단 이 키링 핀부터 좀 꽂아볼까요? 이 키링 핀이 딱 꽂아놓으면은 중심을 잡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토마토랑 케이크 키링 핀이에요. 이렇게 키링 핀을 두 군데다가 달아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키링 같은 거를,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구매한 요 귀여운 <laughs> 키티랑 어, 다마고치 콜라보 키링이거든요. 요거 한번 달아볼게요. 요거를 이렇게 키링 핀 있는 곳에다가 <gasps> 너무 귀여워, 그쵸? 이렇게 다는 겁니다. <laughs> 이쪽도 달아볼게요. 짠! 이렇게 달았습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달고, 제가 이런 주먹밥 키링도 달려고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덩치가 좀 커가지고 이거를 바깥쪽에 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바깥쪽에 걸어볼게요.
짠! 귀엽습니다. <laughs> 이렇게 걸어줬고요. 그 다음은 핀버튼도 좀 달아볼게요. 핀버튼이 솔직히 오늘 핀버튼 많이 쓰려고 갖고 온 거니까 이렇게 하트 핀버튼도 있고요. 이렇게 네모네모한 핀버튼도 있어요. 이거를 여러 개를 좀 섞어가지고 달아볼게요. 이것도 귀엽다, 그쵸? 여기다가 달면 예쁠 것 같은데? 여기도 이렇게 하나 달아줬습니다. 혹시 이거 따라서 하실 분들은 뭔가 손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완전한 천이 아니다 보니까 약간 딱딱한 감이 있어서 이게 핀이 꽂히다가 이렇게 뒤로 이렇게 탁 튕길 때가 있거든요. 이거를 하, 해, 직접 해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손에 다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요것도 달아볼게요. 이렇게 귀여운 작은 핀버튼입니다. 아니, 핀버튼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바구니에만 담아놓고 쓰지는 못하고 있어서 아깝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너무 좋은 제품이 있으니까 진짜 다이소에는 없는 게 없, 진짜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벽 꾸미는 거 막상 돈 주고 살려면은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다이소에 진짜 이런 제품이 있으니까 <laughs> 삼천 원밖에 안, 하-, 안 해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조그만 이런 핀버튼들도 더 꽂아줄게요. 이것도 예전에 특전으로 받은 핀버튼인데 핀버튼 많으신 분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핀버튼이 예쁘기는 엄청 예쁜데 막상 또 사용할 데가 많이 없어요. 가방에 달거나 뭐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은 아주 예쁘게 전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핀버튼은 웬만큼 많이 달았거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달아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달아봤는데 어, 인형도 좀 넣어주고 싶어요. 이거 이번에 다이소에서 나온 신상인데 이거를 활용하시는 걸 보니까 이 곰돌이를 여기 이불에서 제거를 한 다음에 본인이 갖고 있는 이런 인형 같은 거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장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해보려고 얘를 하나 사왔습니다. 이게 두 가지 색상이었어요. 이렇게 그린 색상이 하나 있고 핑크 색상이 하나 있었는데 저는 이 그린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를 일단 하나 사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곰돌이를 제거를 해볼게요. 짠! 요렇게 제가 실밥 조심스럽게 칼로 뜯었더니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가 됐어요. 이렇게 뒤쪽도 아무것도 없고 앞쪽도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침대를 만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인형이 있다. 제, 제 인형인데 이거 지금 겨울에 이 목도리랑 모자 해놔가지고 얘 좀 빼줄게요. 미안하다, 지금 <laughs> 한여름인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인형이 있으면은 얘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자, 들어가라 이렇게. <laughs> 근데 이 인형은 약간 커가지고 이렇게 좀 튀어나오긴 하네요. <laughs> 그래도 귀엽죠? 얘가 좀 크긴 하네. 얘는 좀 큰 것 같고 제가 또 작은 이런 인형이 있거든요. 귀엽죠? 이 인형을 넣어볼까요? 얘는 <laughs> 얘한테는 좀 크긴 한데 이 귀엽죠? <laughs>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 데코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얘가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얘는 조금 너무 커가지고 몸이. 그래서 이 귀여운 아이를 넣은 이 이불을 이렇게 넣어주면 귀엽겠죠? 어디다 넣을까요? 위쪽에다 넣는 게 귀여울 것 같기도 하고 중간에다 넣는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다 넣을까요? 짠! <laughs> 이렇게 귀엽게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 아까 못 넣었던 이 친구도 넣을게요. 얘는 그냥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여기다 넣을까요? 이렇게 귀엽게. 아, 안 보이시네? <laughs> 여기다 이렇게 넣어줬고요. 그 다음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뒤에 이렇게 집게로 돼 있어가지고 집게로 그냥 찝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얘는 조금 위쪽에 달아줄게요. 아래쪽에 인형이 많으니까 위쪽에다가 이렇게 달아주겠습니다. 귀엽다, 그쵸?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제가 요거 예전에 타오바오에서 샀거든요. 요런 부적 같은 애들 산 게 있어가지고 오늘 여기다가 하나 붙여주면 예쁠 것 같거든요. 제가 아까워서 이렇게 뜯지도 못하고 <laughs> 이렇게 패키지 째로 갖고 있는데 이걸 좀 써주고 싶어가지고 오늘 데코에 어울릴 만한 게 다 좋긴 한데 음, 음, 이 노란 친구를 여기다 걸어볼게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귀엽게 달아줬고요. 여기가 약간 허전한 것 같아가지고 이쪽에만 하나 더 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요 키링을 좀 달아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제가 예전에 샀던 건데 요 귀여운 푸딩 달팽이를 걸어볼게요. 이렇게 군번줄로 되어 있는 키링들은 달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고 간편하게 달아주면 됩니다. 인형을 다른 데다 놓을까요? 여기 아무래도 키링이 있으니까 여기다 넣어도 귀여운 것 같은데? 짠! 이렇게 완성해봤습니다. 이렇게 키링핀도 달아가지고 여러 가지 키링도 달아주고 인형이랑 여기 손, <laughs> 손가락 인형도 여기 이불에 넣어가지고 넣어주고요. 그다음 이 밑에도 이렇게 핀 버튼 여러 가지 꽂아주고 이렇게 최근에 샀던 <laughs> 이 귀여운 아기들도 여기 걸어줬습니다. 귀엽죠? <laughs> 벽에다가 걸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벽에다 걸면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어, 자리가 없어가지고 임시로 한번 걸어봤는데 되게 귀엽죠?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여기다가 인형 같은 것도 달아주고 핀 버튼이랑 <laughs> 이렇게 귀엽게 달아줬습니다. 귀엽죠? 이 이불 <laughs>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손인형 같은 거 조그만 거 넣으니까 진짜 너무 귀엽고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습니다. 이게 너무 귀엽다. <laughs> 이렇게 달길 잘한 것 같아요. 요 키링핀 또 새로운 디자인 나왔던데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걸면은 키링이랑 핀 버튼 진짜 왕창 걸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어, 월포켓을 같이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핀 버튼 아깝다고 그냥 보관함에 두지 마시고 다이소에서 요 월포켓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꾸며보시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보기에도 좋고 여기 사이사이에는 뭐 원하는 인형이나 아니면 뭐 다꾸템들 넣어도 되니까 요 월포켓 완전 강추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